네, 반갑습니다. 귀한 강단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해주신 담임 목사님과 모든 성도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신 이야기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모두 잘 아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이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다가 삭개오를 만나시고 삭개오를 부르신 후에 그의 집에 머물러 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간단한 이야기죠. 그러나 또 이만큼 사랑받는 성경 이야기가 없는 귀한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닌 분들은 저 신대원에 있을 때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어요. 옛날에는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하고 삭개오 이야기만 해도 애들이 다 부흥했는데 니네들 뭐 하는 거냐고 그런 말씀을 이렇게 들은 적이 있는데, 네, 저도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커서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삭개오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어, 통해서 이렇게 한 절 한 절을 다 보기는 어렵지만 말씀을 그래도 본문 말씀으로 잡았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독교는 사람을 귀하게 여긴다라는 것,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긴다라는 초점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을 크게 보고 사람을 우선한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을 크게 보고 한 사람을 우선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의 핵심이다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핵심 교리, 한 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든 사람에게 죄가 들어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두 번째 아담이라고 표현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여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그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이 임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전해지는 원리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한 사람이 귀하고 한 사람이 큽니다. 구약의 열왕기, 열왕기상 후반과 열왕기 하 전반 전체를 장악하고 있는 인물이 한 명 있는데요. 그런데 그 한 인물이 긍정적인 인물이 아니라 부정적인 인물인데 이세벨이라는 한 여인입니다. 이세벨 한 사람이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까지도 완전히 장악해버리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한 사람이 큰 거예요. 부정적인 인물 한 사람이지만은 반대편에서 그 원리를 가장 크게 드러낸 인물이라 하겠습니다. 성경 모든 말씀이 구간 구간 한 사람의 초점을 맞추고 있고 계속해서 그렇게 전개되어가는 말씀 구조인 것을 볼 수 있어요.
롯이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그만큼 복을 받고 살게 된 것을 깨닫지를 못해요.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자신이 그렇게 복을 받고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자신이 그렇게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끝까지 깨닫지 못해요. 사울이 사무엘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그만큼이나마 지나온 것을 사무엘이 죽고 나서야 요만큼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한 사람으로 인한 그 이야기를 후에 깨닫게 되는 것이죠. 성경의 모든 이야기 이 관점으로 놓고 보면 다 한 사람의 이야기로 볼 수 있습니다. 구약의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다윗, 솔로몬 다 결국 그 구간 구간의 한 사람의 이야기로 하나님 그 구역 구역을 진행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신약으로 가면 베드로나 바울 외에는 구약 비중만큼의 한 사람이 드러나는 것 같아 보이지 않지만은, 그러나 신약으로 들어가면 오히려 한 사람의 비중이 더 커지는 거예요. 신약에서는 다 다루고 있지 못할 뿐이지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진 곳에 구약의 어느 시대와도 비교할 수 없는 큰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영화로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사건이 있는데요. 그곳에 예수님과 함께한 사람이 모세와 엘리야 두 사람입니다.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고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는데, 그 말씀 가운데서 예수님은 모세보다도 엘리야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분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함이지만은, 그러나 그래도 모세와 엘리야가 그 자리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다라는 것, 그것만 해도 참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예수님과의 공통점을 그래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모세가 했던 위대한 일들이 참 너무나 많지만은, 그러나 가장 위대한 일은 여호수아라는 한 사람을 세우고 길러냈던 일이에요. 엘리야가 했던 위대한 일도 너무너무나 많겠지만은, 그러나 또 가장 위대한 일은 엘리사 한 사람을 세우고 엘리사 한 사람을 길러낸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서 하신 일, 우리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일, 구속의 역사, 물론 그것이 가장 큰 핵심이지만은 그것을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심어놓으신 일은 열두 제자를 기르신 일, 열두 제자를 기르시고 세우신 일, 이 일 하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기관도 세우신 것이 없고 어떤 제도 하나를 개혁해 놓으신 것이 없고, 그저 열두 제자를 세우시고 기르시고 그들에게 모든 것 다 위임, 위임하시고 승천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세워진 열두 제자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각 구역 구역에 들어가면서 그 한 사람으로 인한 역사를 번져가게 하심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부터 가나안까지 길어야 아무리 길게 잡아도 몇 달이면 도착하여서 들어갈 수 있었던 그 경로였음에도 불구하고 광야에서 사십여 년을 돌아야 했었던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 하나님의 섭리적 관점으로 놓고 생각해 보면은 그 사십 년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한 모든 전쟁을 선봉에서 치러야 했던 여호수아가 지도자로서 훈련되고 길러졌던 시간인 것을 볼 수 있어요. 출애굽기 십칠 장에 모세가 손을 올리면 여호수아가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긴 그 말씀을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들리라 말씀하시고 사십 년 동안 여호수아는 그 말씀 하나만을 기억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한 번의 시행착오 없이 모세가 손을 들었을 때 내가 이겼다, 모세가 손이 내려갔을 때 아말렉이 이겼다, 내가 졌다, 이 단순한 한 가지를 기억함으로 가나안 땅의 모든 전쟁을 승리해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사십 년 동안의 기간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그렇게 이어져가는 여호수아라는 한 사람이 길러지기가 어려웠을 것이에요. 그 사십 년 있었기 때문에, 그 사십 년 기도와 말씀으로 훈련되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십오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전혀 버거움 없이 그 모든 전쟁을 다 치러내고 또 땅을 다 정복하고 분배하기까지의 모든 사명을 다 감당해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상대로 위대한 승리를 거두고 또 삼 년 육 개월 동안 내리지 않았던 비를 어쨌든 엘리야의 기도로 하나님이 응답하시사 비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 위대한 승리 가운데에 그러나 이세벨에게 쫓겨서 하나님께 죽여달라 했던 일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그 큰 역사 가운데에서도 어떠한 변화를 얻어내지 못하고 극심한 우울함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은 분명 안타까운 일인데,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엘리야가 그러한 시간을 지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기에 또 엘리사라는 한 사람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또 엘리야와 엘리사의 만남을 잠깐 보면 아, 엘리야가 그 큰 우울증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가운데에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한순간에 엘리야를 따라 나서는 엘리사를 바라보면서 엘리야가 그 모든 응어리가 풀어지는 거예요. 엘리사는 그냥 자기 믿음 지키려고 엘리야를 따라간 것뿐이지만 엘리야 역시도 엘리사를 통하여서 그 마지막 남은 사명을 다 감당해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엘리야와 엘리사의 그 만남을 통해서, 그리고 엘리야 한 사람에게서 엘리사 한 사람에게로 그 모든 사명, 그 모든 능력이 이어져 가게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모세와 엘리야가 했던 일들, 많은 일들 다 귀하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여호수아라는 한 사람, 엘리사라는 한 사람이 있었기에 그 귀한 사명들을 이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 둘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보면은 모세와 엘리야의 그 모든 어마어마한 과정들은 여호수아와 엘리사 그 편의 관점에서 놓고 보면은 그 관점으로 연결될 때에 그 여호수아 엘리야, 엘리사를 통하여서 모세와 엘리야의 그 모든 사명의 의미가 되살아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시카고의 한 교회에 에즈라 킴볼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분이 어, 자기 동네 구두방에서 일하는 청년을 볼 때마다 전도하고 싶어서 어, 전도를 하는데 이 전도한 청년이 디엘 무디예요. 디엘 무디가 후에 인도하는 예배에서 디엘 무디의 설교에 은혜를 받은 작은 교회 목사님 프레드릭 마이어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훗날 큰 신학자가 되어서 무디 신학교에서 강의를 하게 돼요. 그리고 이 프레드릭 마이어의 강의를 듣던 윌버 채프먼이라는 사람이 또 큰 은혜를 받아서 와이엠씨에이의 목회자가 되고, 그가 상대해서 길러냈던 와이엠씨에이 청년의 가운데 빌리 썬데이라는 사람이 또 있는 거예요. 이 빌리 썬데이가 참 위대한 부흥사인데 가는 곳마다 큰 부흥이 일어나고 큰 회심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기억하는 한 집회가 있는데 천구백삼십사 년에 크게 계획했던 한 연합 집회였어요. 그런데 그분의 표현으로는 그 집회는 큰 은혜가 없었던 것으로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이 모여있는데, 아, 예수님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 일어나세요. 손을 드세요. 제가 기도해드리겠습니다 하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한 명이 회심해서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한 명이 빌리 그레이엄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구경하는 관점에서 놓고 보면은 참 많은 무리 무리인 것 같은데, 그러나 안으로 들어가서 놓고 보면은 그 한 사람에게서 또 그 한 사람으로, 또 그 한 사람에게서 그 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 선교사님이 사십 년을 선교하면서, 일본에서 사십 년을 선교하면서 한 명에게 세례를 주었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 한 명이 그 선교사님 가정에 있던 식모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식모의 아들이 훗날 신학대학의 총장이 되어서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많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자료를 본 적이 있어요. 어, 참 선교사님이 사십 년 선교했다라고 하면 얼마나 큰 수고입니까? 그리고 선교사님도 선교사님이지만은 그 보낸 그 본국에서도 아니 사십 년을 선교했는데 어떻게 식모 한 사람에게 세례 주는 것으로 끝나나 했지만은 그 아들이 또 하나의 큰 위대한 일을 감당하면서 하나님 사람의 생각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릴 것이다라는 것이죠.
구약의 요셉의 이야기로 한번 생각해 보면요. 당시 요셉이 종으로 일했던 주인 보디발이라는 사람만 생각해 보아도 사실 그 문화 가운데에서 보디발은 너무너무 큰 사람이에요. 요셉하고 전혀 비교되지 않는 너무나 큰 사람인데, 그리고 요셉이 갇혔던 감옥에서 만났던 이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 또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은 그때 요셉이 만났던 그 많은 사람들이 그냥 그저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리고 후에 만나게 되는 애굽왕 바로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그 당시 상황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던 것이죠. 인간적으로 당시 시대 문화적으로 보았을 때에 요셉이라는 히브리 노예 한 사람과는 전혀 이렇게 저렇게 비교할 수 없는 너무나 큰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바로 이해하는 관점으로 소개해 드린다라고 한다면 당시 가장 크고 위대한 나라 애굽이라는 나라, 그 나라 안에서 또 무시할 수 없는 큰 인물 보디발이라는 사람, 그리고 감옥의 편에서 놓고 보면은 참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 다 대단한 사람들, 그리고 마지막 만나게 되는 애굽왕 바로, 가장 큰 사람. 그러나 성경을 바로 보고 이해하는 관점으로 소개해 드린다라고 한다면 다 그 모든 사람들, 그 모든 무대가 다 요셉 한 사람을 위해서 준비된 무대이고 요셉 한 사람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을 바로 보는 정확한 관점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꼭 바로 기억해 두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애굽이라는 큰 나라에 요셉이라는 히브리 노예가 팔려가서 보디발이라는 큰 사람 밑에서 일하고 또 감옥에 갇혀가지고 또 큰 사람들을 만났다. 그리고 가장 큰 애굽 바로를 만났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 한 사람을 위하여서 애굽이라는 큰 나라를 먼저 준비해 두시고 그 애굽에서 또 보디발이라는 사람을 준비하시고 보디발의 집이라는 그 무대를 또 준비하시고 또 감옥을 또 준비하시고 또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 그 외에 또 수많은 사람들을 요셉 한 사람을 위해서 준비해 두신 거예요. 마지막 애굽왕 바로를 만나기까지도 하나님 그렇게 준비해 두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서 십 년, 이 감옥에서 삼 년을 지나면서 요셉이라는 사람이 애굽왕 바로를 만나서 한순간에 총리가 되는데 그 총리 역할을 하는데 전혀 버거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모든 계획대로 하나하나를 다 준비하시고 섭리해 가셨다라는 것이죠. 신약 성경에 바울이 쓴 서신 가운데에 빌레몬서라는 한 장짜리 성경이 하나 있어요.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집을 내어드려서 골로새 교회로 세워지게 합니다. 그곳에서 일하던 오네시모라는 노예가 있는데 이 노예가 주인 빌레몬의 재산을 훔쳐서 로마로 달아난 거예요. 그런데 로마에서 다른 죄로 붙잡혀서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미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 들어가 있던 바울을 그 종 오네시모가 로마 감옥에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 듣고 회개하여서 주인 빌레몬의 집으로 바울이 써준 편지를 들고 돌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위대한 사도 바울이지만은, 참으로 하나님의 큰 역할을 감당했던 사도 바울이지만은요, 그러나 빌레몬서를 바라보는 바로 이해하는 관점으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던 이유는 오네시모 한 사람을 맞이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 이 이해가 절대 틀린 이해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닌 노예 오네시모로 하여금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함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하여서 로마 감옥에 바울을 미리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모든 말씀들이 다 내 말씀이 되는 것이고요. 또 적용적으로 이 땅에서 만나게 되는 모든 일들이 다 나를 위한 이야기임을 기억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며 나아가는 자의 바른 자세라고 할 거예요. 오늘 선교위원회 헌신예배의 말씀을 전하게 되어서 저로서는 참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에 작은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아내와 또 돌진한 아들 하나를 데리고 함께 교회를 개척했어요. 그런데 이천십오 년 말에 염천교회를 출석하시는 저희 고모 권사님과 고모부 집사님이 함께 하시는 사랑방 식구분들과 함께 저희 교회를 방문해 주셨었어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 말에 또 이천십칠 년 말에 또 한 차례씩 방문해 주셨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칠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담임 목사님과 우리 성도님들 통해서 염천교회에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어, 주보에 저희 교회 이름도 있거든요. 이, 이게 봤었는데 어디 있어요? 어, 여기 있어요. 저희 교회 이름이. 이게 이 이름이 <laughs> 칠 년 동안이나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 참 부끄럽고 죄송하기도 하지만은 또 저로서는 한편으로 너무 감사하고 또 귀한 손길을 통하여서 저와 저희 교회도 코로나 위기를 이만큼 넘길 수 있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삭개오 한 번 만나주심으로 삭개오가 큰 변화를 받고 기쁨을 누리게 되었던 것처럼 저도 귀한 염천교회의 만남을 통해서 참 큰 힘과 격려를 받고 은혜를 받게 되었었어요. 오늘 이 원리의 은혜가 함께 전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개척하고 나서 한 사람이 한 번 다녀가는 것을 귀하게 여기며 팔 년을 지나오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번 다녀가는 것을 귀하게 여겨야지라고 생각했다라기보다는 한 사람이 한 번 다녀가는 것을 귀하게 여길 수밖에 없는 시간들을 지나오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지금 앞이 잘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설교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에요. 그래서 아유, 저는 한 명 앉아 계신 가운데에서 설교하고, 어유, 많아봐야 삼십 명이면 엄청 많은데 이게 지금 끝도 보이지 않는 이곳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한 번 다녀가는 것이 너무 귀한 거예요. 제가 개척을 하고 열심히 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늘 꾸준히 코로나 한 이 년여 어, 공백을 두고 그래도 다시 또 전도 시작한 지도 이제 거의 일 년 다 돼가고 있는데, 작년 여름부터 다시 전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늘 이렇게 전도지 이렇게 또 명함 주보 통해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전달하면서 지내왔어요. 그렇게 해서 어, 한 삼만 장, 사만 장 이상을 이렇게 전달했던 것 같아요. 삼만 장 정도를 이렇게 전달했을 때 돌아보니까 삼만 장을 전달하다 보니까 그래도 내가 막 적극적으로 말 안 하려고 그래도 그래도 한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저한테 말도 걸어주고 어유 목사님이세요 하면서 얘기도 해주고 해요. 그렇게 해서 지나니까 길에서 한 삼천 명 정도는 얘기를 나눌 수 있게 된 거예요. 그 가운데 한 삼백 명이 예배로 다녀가는 거예요. 예배, 너, 저를 알고 와주신 분들 말고 어떤 식으로든 예배로 다녀간 분들이 삼백 명 넘게 다녀갔어요. 그리고 요 골라에 또 한, 한 백 명 또 다녀가서 저희 교회가 한번 이사를 했거든요. 뭐 그 얘기까지 또 다 할 수가 없어가지고 한 사백여 명을 이렇게 예배로 만났어요. 뭐 예배로 만난 것만요. 그냥 이렇게 다녀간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와가지고 자기 얘기만 실컷 하고 예배는 한 번도 안 드린 분들도 많아요. 노숙자만 백 명이 넘게 다녀갔어요. 아니, 그, 그러니까 그 한 번 와서 앉았다 가는 게 이게 보면은 어, 이분이 사람이냐 천사냐 이게 믿겨지지 않는 거예요. 그, 그렇게 만남을 이어갔던 거예요. 그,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그 시간들이 쌓여왔어요. 삭개오가 예수님 한 번 모시게 됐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 지나가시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예수님 마지막 길에 예수님을 집에 모시게 되었던 거예요. 이 한 번 모시는 게 얼마나 큽니까? 한 사람하고 한 번 예배하는 게 얼마나 큽니까? 저는 개척하고 제일 심장 떨렸던 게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라는 복음을 전했을 때라기보다는 저 개인적으로는 성경을 피시면요, 큰 숫자가 장이고요, 작은 숫자가 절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면은 요한복음 큰, 큰 숫자 삼, 작은 숫자 십육 해가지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명 상대했거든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 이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 선택하신 자녀가 분명한데 앞으로 이 사람이 성경을 읽게 될 때 내가 이분 성경 읽는 그 성경 어떻게 읽는지를 처음 가르쳐준 사람이 되었다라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니, 요새 태어나서 교회 한 번도 안 나간 애들이 많아요. 저 나이 때만 해도 교회 안 다녀도 교회 한 번도 안 간 애들 없었거든요. 근데 정말 전도해 보면요, 요새 중학생, 고등학생만 돼도 태어나서 교회 단 한 번도 안 가봤다는 애들 많아요. 지금 우리나라 이제 선교 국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근데 그 아이들이 와가지고 한 번이라도 예배 드리고 갔다, 아멘이라도 한 번 하고 갔다. 그럼 큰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예수님을 삭개오가 집에 모셨어요. 아, 예수님 한 번 스쳐가는 것만 해도 얼마나 큰데 집에 모신 거예요. 얼마나 큽니까? 또 묵상으로는요, 삭개오도 귀하지만은 돌무화과 나무 편에서 생각해 보면은 이 돌무화과 나무는 예수님과 삭개오의 만남 그 한 번 쓰임 받기 위해서 그 자리 수백 년 지키고 서 있었던 거예요. 그 한 번 쓰임 받는 게 얼마나 큽니까? 아이, 사마리아 여인 예수님 만난 그 한 번의 만남이 얼마나 귀해요? 아, 그런데 사마리아 여인 그 우물가 안 갔으면 예수님 못 만났죠. 그 우물이 거기 얼마나 있었는지 모르는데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그 만남 한 번을 위해서 그 우물이 그 자리에 자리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큽니까? 오늘 이 예배가 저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염천교회에 이렇게 말씀 한 번을 전하고 갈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냥 교회도 아니고 염천교회. 아, 신영균 목사님 시무하셨던, 증경총회장님 시무하셨던 염천교회. 제가 이래봬도 고등학생 때 신영균 목사님께 안수기도 받은 사람. 아, 제가 있었던 교회 부흥에 오셔가지고 제가 용기를 내서 목사님 저 나중에 목사님 되고 싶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아이, 밥, 나 바빠 가야 돼 이러시는데 저는 기도해 주셨어요. 다른 건 생각이 안 나는데 불같은 열정을 주시고 불같은 열정을 주시고 그게 딱 남아있어요. 아, 불같은 열정을 주시고 이 기도가 남아있어요. 아, 제 신대원 졸업할 때 원로 목사님 증경 총회장, 총회장님이셨어요. 이, 아니, 그런 염천교회에서 말씀을 한번 전하고 간다. 어마어마한 기적이.
선교위원회 헌신예배 말씀을 맞추어서 전해야 하는데 제가 그에 맞추어 말씀을 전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냥 오늘은 여러분께서 돕고 계시는 저와 같은 사람이 말씀을 전하고 간다라는 그 자체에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가 있을 줄로 믿고, 우리 한 분 한 분 현장 가운데에 만나게 되시는 그 한 분 한 분과의 만남이 예수님과 삭개오와의 만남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전달해 드리며 말씀 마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집에 모셨습니다. 예수님과 삭개오의 그 한 번의 만남을 통하여 누가복음 이방인의 구원 역사가 열려지게 됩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한 번 한 번의 만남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됨을 훗날 증거받고 목도하는 귀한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